네, 26, 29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실시간 방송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 또 영어 독해 연습으로 이솝우화를 중심으로 알아보려고 합니다. 시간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배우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1페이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페이지에 보면은 제목이 The Ass and the Charger 이렇게 나오죠. 그럼 Ass는 뭐 이게 이제 The Ass는 당나귀다 이거 다 알겠는데, 그러면 Charger 이거는 뭐냐? Charger에는 여러 가지 뜻이 있기 때문에 한 가지로 이 제목부터 이렇게 붙잡고 이렇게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 본문을 읽어보면 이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An ass congratulated a horse on being so ungrudgingly and carefully provided for. 여기서 보면은 당나귀가 congratulated, 축하했다 했잖아요. A horse, 말을 축하해 주었다. 항상 축하하다, 이 congratulate 하면은 on을 씁니다. Being so ungrudgingly and carefully provided for. Ungrudgingly는 이게 흡족히 이 말입니다. 그리고 carefully는 아주 잘 골라서 음식 같은 걸 제공받는 거에 대해서 이 말한테 축하를 해줬죠. 그게 한마디로 당나귀가 말 보고 너는 그렇게 흡족하게 잘 골라진 음식을 먹게 되니 참 축하한다 이랬습니다. While he himself had scarcely enough to eat. 이 while 요때 요 쉼표 뒤에 while은 반면 이런 뜻이죠. 그 자신은 scarcely 거의 뭐 이 부정어잖아요. 먹을 게 거의 없는 반면 너는 그렇게 흡족히 먹게 되어 축하한다. Nor even that without hard work. 그것 that 그것조차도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 그것조차도 nor 없다 이 말입니다. 여기서 even that that은 이게 had scarcely enough to eat. 여기 앞에 먹을 게 충분치 않다. 근데 그것조차도 열심히 일하면 없다. 안 하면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핵심 단어가 ungrudgingly 하고 scarcely 하고, ungrudgingly는 흡족히, 마음껏, scarcely는 거의 뭐 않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but when war broke out, the heavy armed soldier mounted the horse. 근데 여기서는 이제 전쟁이 when the war broke out, 전쟁이 발생했을 때 the heavy armed soldier, heavy armed soldier의 말은 이게 heavily armed가 아닙니다. Heavily armed는 중무장한인데 이때 heavy는 soldier를 꾸며주니까 육중한, 무장한 군인 이런 뜻입니다. 이게 육중한 무장한 군인이 mounted the horse, 말을 탔다. 그리고 rushed into the very midst of the enemy, 적진 바로 한가운데로 돌진했다. Rush into가 이게 돌진하다죠. To very, 이때 very는 매우가 아니고 the very 이러면 바로 그 이 말입니다. 바로 그 한가운데로 돌진했다. And the horse being wounded fell dead on the battlefield. 이때 being wounded는 분사구문으로서 because it was wounded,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말이 이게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전쟁터에서 죽었습니다. Fell dead는 떨어져 죽었다. 부상을 당해서 fell dead, 죽어서 쓰러졌다 이런 말입니다. 이제 다음 페이지를 보면은 다음 페이지 이제 여러분에게 곧 있으면 뜰 겁니다. 네, 이제 뜨는데요. Then the ass seeing all these things. 이 당나귀가 all these things, 이 모든 것을 보고 changed his mind, 마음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앞에는 말은 너는 그렇게 많이 먹고 참 좋겠다 하고 부러워했었는데 이제 마음을 바꾸기로 했다. And commiserated the horse. 그리고 말을 가엽게 여겼다. Commiserate는 가엽게 여기다 이런 말이잖아요. Saying, 그러면서 말했죠. How much more fortunate am I than a charger? 나는 얼마나 더 운이 좋은가. A charger 이제 이거 나오겠죠. 여기 이제 보니까 문맥상 전쟁터에 달려가는 말 이런 뜻이잖아요. 이게 군마보다가 얼마나 더 행복한가.
당나귀 신세를 자기는 한탄했었는데 이젠 또 금방 정말 행운이 좋다. 자기를 칭찬하죠. I can remain at home in safety. I can remain at home in safety. 나는 안전하게 집에 머물 수 있고 while he is exposed to all the perils of war. 그는 이게 전쟁의 모든 peril은 위험, 위기, 여기에 exposed to 노출된 반면 나는 안전하게 집에 귀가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나가 얼마나 더 행운인가. 이렇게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나무 밥그릇에 떡이 더 커 보이지만 사실은 그런 게 아니고 자기 거에 만족할 줄 알아야 된다. 그러면 더 행복해진다. 이런 걸 보여주는 글이죠. 다음에 이제 또 보면은 이번에는 The Ass, the Fox and the Lion. 당나귀와 여우와 사자. 이런 제목으로 한번 보시면 당나귀와 여우와 사자. The Ass and the Fox having entered into a partnership together. 그러면 이게 당나귀하고 여우가 함께 이제 서로 이제 연대관계를 이렇게 맺기로, 동맹관계를 이렇게 맺기로 했습니다. 이게 partnership. 그리고 went out into the forest to hunt. 사냥하기 위해서 숲으로 들어갔다. 서로 이제 제휴를 맺고 이제 같이 사냥하자고 이제 숲으로 들어갔습니다. 당나귀하고 여우가. 그 다음에 they had not proceeded far. 이 자리에 두면 과거 완료. 멀리 가지 못했다. When they met a lion. 그때 그들은 사자를 만났다. 그래서 이 문장 할 때 앞에 과거 완료 부정어 있고 뒤에 when 혹은 before 이래 나오면 뭐 하자마자 뭐 하다. 그들이 나아가자마자 그들은 사자를 만났다. 그러니까 출발하고 얼마 안 되어서 사자를 만났다 이 말입니다. 이게 proceed 나아가다. 다음에 이제 다음 페이지 보면은 여러분들에게 이제 떴습니다. The fox approached the lion. 여우가 이제 사자에게 다가왔다. 그리고 promised to contrive for him the capture of the ass. 약속을 이제 여우가 잡아먹힐 상황이 되니까 이제 약속을 했습니다. 이 사자를 위해서 당나귀 사로잡도록 꾀를 내주겠다고. contrive가 꾀를 내주다 이 말입니다.
여우를 위해서, 사자를 위해서 당나귀 이게 캡처, 사로잡도록 꾀를 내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자기 제휴한 동반자를 이게 잡아먹게끔 해주겠다 이런 뜻이죠. 그야말로 여우의 본 모습인데, if he would pledge his word, then his own life should be spared. 근데 이제 여우의 his own life, 여우의 자신의 생명을 건드리지 않는다면 be spared 이 말은 아껴주다. 건드리지 않는다면은, 않는다고 이렇게 맹세하면 그렇게 해주겠다 이 말입니다. If he would pledge his word, 맹세를 한다면, 이때 he는 여기 이제 사자고, that 뒤에 his own life 할 때 his 요거는 이제 여우의 생명을 구해준다면, 사자가 그렇게 맹세만 한다면 내가 당나귀 사로잡도록 꾀를 내줄게. On his assuring him. 이것도 on ing 뭐 하자마자 이게 사자가 여우에게 확신시켜 주자마자, assure가 확신시켜 주다 하잖아요. That he would not injure him. 사자가 여우를 다치지 않겠다. 이걸 확신시켜 주자마자 the fox led the ass to a deep pit. 그러니까 이게 여우가 당나귀를 깊은 구덩이 쪽으로 끌고 갔죠. Led, lead, led, led. 그리고 contrived that he should fall into it. 그리고 이게 당나귀 보고 그 안에 들어가라고 자꾸 꼬드겼죠. Contrive, 꼬드기다, 꾀를 내다. He should fall into it, 그 안에 빠지라고. 아주 약은 여우입니다. 이제 그 다음에 보면은 여러분들의 뜨도록 기다립니다. The lion seeing that the ass was secured. 이제 이 사자가 ass was secured. 당나귀는 이제 확보했다 이런 걸 알고서는, 이 secure가 형용사일 때는 안전한 요래 되지만 이 동사일 때는 확보하다입니다. 그래 ass was secured는 당나귀는 이제 확보됐다. 이걸 이제 알고서 immediately 즉시 clutched the fox. 여우를 이제 즉시 움켜잡았습니다. 낚아챘다. Then attacked the ass at his leisure. 그 다음에 이제 당나귀를 at one's leisure는 시간을 두고 여유롭게, 여유가 있을 때 이 당나귀를 공격했죠. 먼저. 그러니까 결국 여우가 자기께 자기가 당한 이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이게.
여기서 이제 중요한 단어는 secure, 확보하다, clutch, 이제 움켜잡다, at one's leisure, 여유가 될 때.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페이지 보면은 The ass in the lion's skin. 여기는 이제 사자의 the ass in the lion's, 사자의 가죽을 입은 이 당나귀다, 이런 말이겠죠. 그럼 an ass once found a lion's skin. 당나귀가 하루는 이 사자의 가죽을 발견했습니다. Which the hunters had left out in the sun to dry. 이거는 사냥꾼들이 이제 햇볕이 좋은데 마르라고 내어놓은 거죠. Had left out in the sun to dry. 그걸 이제 발견했습니다. He put it on and went toward his native village. 그래서 이 당나귀가 put on, 입고 그 다음에 자기 고향으로 갔습니다. Put it on and went toward his native village. 자기 고향으로 갔다. And all fled at his approach. 그러니까 사자가 오는 줄 알고 모두들이 his approach, 그가 다가오자 다 달아났다. Fled, 이거는 flee의 과거겠죠. Both men and animals. 남자와 여자 이 모두 다 달아났다. And he was a proud ass that day. 그 모습을 보고 그는 그날 매우 우쭐한 당나귀가 되었다 이 말입니다. 매우 자랑스러운 당나귀가 되었다. 다음 페이지 이제 보면은 다음 페이지 여러분들에게 곧 있으면 뜰 겁니다. 네, 이제 뜨네요. In his delight, he lifted up his voice and brayed. In his delight 이 말은 그가 즐겁게, 당나귀는 즐겁게 자기 목청을 올렸다. Lift up, 올리다 이 말이에요. 자기 목청을 우쭐해 갖고. 그다음에 bray는 당나귀가 크게 이게 울부짖는 거 말합니다. 당나귀가. But then everyone knew him. 그때 모두들이 그를 알아챘다. And his owner came up. 그리고 그 당나귀 주인이 다가왔죠. And gave him, 그에게 a sound cudgeling. Cudgeling 이 말은 매질입니다. 매질, 곤봉질. Sound는 충분히. For the fright he had caused. He had, 그가 야기한 공포, fright는 공포죠. 공포에 대해서 충분히 매질을 해 주었다.
그러니까 자기의 속을 숨기고 겉모습을 자랑하다가 실컷 두드려 맞았다 이 말입니다. And shortly afterward, a fox came up to him. Shortly는 이윽고 얼마 되지 않아, 얼마 되지 않아, 곧, shortly는 곧 이 말입니다. Afterwards, 그 후. A fox came up to him. 여우가 그에게 가까이 와서 said, 이렇게 말했습니다. Ah, I knew you by your voice. 근데 네 목소리 때문에 나는 너를 알았다. 그러니까 목소리는 여러분들이 절대 숨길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너의 목소리 때문에 나는 너를 알아봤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겉을 숨기려 해도, 겉으로 숨기려 해도 속은 숨기지 못한다. 이런 글이겠죠. 이건 shortly, 곧. 그래서 이제 앞으로 넘어가서 단어를 한번 정리해 보면은 1페이지에 보면 ungrudgingly, 흡족히 마음껏, scarcely, ungrudgingly, 흡족히 마음껏. 그 다음에 scarcely 이거는 거의 뭐뭐 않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An ass congratulated a horse on being so ungrudgingly carefully provided for. Congratulate는 on 이렇게 다음에 ing 온다. 뭐뭐 하는 걸 축하하다. 나는 너의 졸업을 축하한다 이러려면 I congratulate you on your graduation 이런 식으로 되죠. 그래서 이 구조를 잘 아셔야 됩니다. 다음 페이지 여기서는 이제 여기 첫째 줄이에요. But when war broke out, the heavy armed soldier. 여기 heavy 이제 뜨는데 heavy armed soldier 할 때 이걸 잘해야 됩니다. heavy는 이게 soldier 꾸밉니다. 육중한 군인. 이게 만약 armed를 꾸미자면 heavily armed, 중무장한 이래 되는데 이거는 heavy soldier, armed soldier 이렇게 두 개 걸립니다. 육중한, 무장한 군인 이런 말입니다. Mounted the horse는 말을 탔다. 그리고 rushed into the very midst of the enemy. The very 바로 그 한가운데로 돌진했다. The horse being wounded fell dead on the battlefield. Being wounded 상처를 입었기 때문에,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전쟁터에서 쓰러져 죽었다.
자, 이 페이지에서 여러분들은 commiserate, 이게 가엽게 여기다. Charger, 이는 군마 이런 뜻이 있다. Commiserate는 가엽게 여기다. Charger, 군마, exposed는 노출한, peril, 위기 이런 뜻이죠. 그래서 첫째 줄 보면은 then the ass seeing all these things, 당나귀가 이 모두를 보고 change his mind, 마음을 바꿨다. And commiserated the horse, 그리고 말을 가엽게 여겼다. 그러면서 이렇게 하는 말이 나오죠. How much more fortunate am I than a charger? 내가 군마보다가 얼마나 더 운이 좋은가. I can remain at home in safety while he is exposed to all the perils of war. 그는 전쟁의 모든 위험에 노출됐을 때 나는 집안에 안전하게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당나귀 신세가 처량했지만 자기에게도 좋은 점이 이제 발견된 거죠. 자, 이 페이지에는 이제 proceed, 나아가다. 이 마지막 문장을 보시면 여기서는 좀 읽어보는 게 좋겠습니다. 첫째 줄 보세요. The ass and the fox. 당나귀와 여우. Having entered into a partnership. 만약에 정말 들어갔다 이러려면은 enter 다음에 into 쓰면 안 돼요. 근데 enter into 하면 개업하다, 뭐 사업을 시작하다 이런 뜻입니다. 함께 제휴를 시작했다. 그리고 went out into the forest to hunt. 그 다음에 they had not proceeded far. 이거 잘해야 됩니다. Had 과거 완료 이렇게 되죠. 부정어 과거 완료. 그 다음에 when이나 before 나오면 뭐 하자마자 뭐 하다. 그들이 떠나자마자 그들은 사자를 만났다. 이런 구조입니다. 그 다음에 the fox approached the lion and promised to contrive. Contrive 이게 꾀를 내다, 고안하다. 이제 뜨는데 contrive가 꾀를 내다, 고안하다. For the pledge of the ass if he would pledge. Pledge one's word는 맹세하다, 서약하다. 마음으로부터 맹세하다. 그 다음에 둘째 단락에 보면 on his assuring him, on ing 뭐 하자마자 그가 확신시켜 주자마자 이 말입니다. 이거 잘해야 됩니다. He would not injure him. The fox led the ass to a deep pit. Pit 이거는 구멍, 구덩이. 그래서 여우가 당나귀를 깊은 웅덩이로 끌고 가서 contrived that he should fall into it. 거기에 떨어지라고 자꾸 꼬드겼죠.
이제 그 다음 페이지를 보면은 이제 여러분에게 이제 아직 안 뜨는데요. 네, 이제 뜹니다. The lion, 이 사자는 seeing that the ass was secured. Secured가 동사일 때 확보하다 이런 말이 이렇겠죠. Secure 이게 형용사일 때는 안전한인데 여기서 security 이 말 나왔잖아요. Secure 확보하다. 이제 당나귀는 내가 확보했다 이런 걸 알고서는 immediately 즉시 clutched the fox, 여우를 갖다 움켜잡았다. Then attacked the ass at his leisure. 여유롭게 자기가 여유가 될 때 천천히 당나귀는 공격했다. 그 다음 페이지를 또 이렇게 복습을 보면은 이제 여러분들에게 아직 안 뜨는데, 네, 이제 떴습니다. The ass in the lion's skin. 사자의 가죽을 입은 당나귀다. 여기서는 뭐 특별한 구조는 없고요. 이제 맨 마지막 문장 all fled, fled의 이게 과거, 이건 과거인데 현재가 flee입니다. flee, 달아나다. At his approach, both men and animals, and he was a proud ass that day. 그날 우쭐한 당나귀가 되었다. 이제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 여기서는 이제 아직까지 여러분들에게 안 뜨는데요. 네, 이제 뜨네요. In his delight, in his delight, delight 기쁨, 즐거움이잖아요. 그가 기뻐서 he lifted up his voice, 목소리를 올렸다. Brayed, 그리고 크게 외쳤다. But 이게 문제입니다. 자기가 이제 잘 될 때 목소리 높이고 큰 소리 칠 때 이때 자기의 본심이 다 드러나는 거죠. But then everyone knew. 그때 모두가 그를 알아보았다. His owner came up and gave him a sound cudgeling. Sound가 이게 소리가 아니고 형용사로서 건전한, 이거는 충분한. Cudgeling은 매질, 곤봉질. For the fright, fright는 공포, 그가 일으킨 공포 때문에 충분히 매질을 당했죠, 이게. 그 다음에 a short and shortly afterwards. Shortly는 곧 이 말입니다. Afterwards. A fox came up. 이제 여러분들한테 뜨는데 shortly afterwards a fox came up to him. 여우가 그에게 가까이 왔다. 그리고 말했다. Ah, I knew you by your voice. 내가 너의 목소리 듣고 난 널 알아봤다.
그래서 겉은 숨길 수 있어도 속은 숨길 수 없다. 이게 이 글의 교훈입니다. Shortly, 곧 이렇게 되는데, 예, 영어 독해 연습 이솝우화를 중심으로 해서 간단하게 몇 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배우셨나요? 그래서 이 본문을 꾸준히, 영어는 이게 단어만 외워서 되는 게 아니고 꾸준히 이렇게 독해를 많이 하는 게 어휘력을 높이고 문장 구문을 익히는데 도움이 되니까 여러분들 꾸준히 공부하시고 화요일, 목요일 밤 8시에 영문법 총정리하니까 그때도 많이 시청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